송전선로의 특성 임피던스의 식과 특성 임피던스의 식을 쓰라는 얘기고, 전파 속도를 나타내는 식을 쓰고 단위 길이에 대한 이 식에서 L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라는 얘기죠. L 값을 구하는 공식을 써라 이런 얘기죠. 자, 한번 풀어보시고, 이거는 뭐 암기해야 될 사항이죠. 이거를 뭐 증명하고 그보다는, 자, 특성 임피던스를 기억을 해야 합니다. 특성 임피던스는 Z0라고 나타나고 루트 이렇게 C분의 L이라고 쓰죠. L 나누기 C. 이거를 모르시면 못 풀겠죠. 그 다음에 전파 속도를 이렇게 V라고 나타냈을 때 전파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V는 루트 LC분의 1이 되죠. LC분의 1. 이건 이제 암기해야 되는 식입니다. 뭐 암기를 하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 1번에 대한 답이 이렇게 되었고 2번에 대한 답은 이거 외우도록 하세요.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L 값을 끌어내라는 얘기인데 L 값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냐면 이걸 그냥 이렇게 분수 형태로 위아래로 쫙 나누면 되죠. 그래서 Z0 대 V 이거는 이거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루트 한 다음에 그대로 쓰는 겁니다. LC분의 1, 그죠? 여기 좀 할까요? 자, LC분의 1분의 C분의 L 이렇게 쓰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게 L이 되겠죠. 이렇게 되시는지 알겠죠? 이걸 하면은 내항, 외항, 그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루트를 씌우고 일단은 자, 이렇게 내항 곱해야죠. C가 나오죠. 그 다음에 외항 곱해야죠. L제곱 C, L제곱 C. 그러면 이거 이거 없어지고 뭐가 됩니까? 루트 벗겨지면 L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L 값을 구할 수 있다. 집중부하와 분산부하에서 다음 빈칸에 빈칸을 채우시오 그랬죠. 여기 보면은 이제 말단 집중부하일 경우 전압 강하는 전류 곱하기 저항이니까 ILR, IRL 이렇게 돼 있고, 전력 손실은 원래 I제곱 R이죠. 이게 어떻게 평등 분포 부하일 때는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 빈칸을 채우란 얘기죠. 앞에 뭐 들었죠? 2분의 1, 뒤에 3분의 1. 그래서 2분의 1과 3분의 1만 알아도 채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헷갈리는 게 일단은 말단 집중 부하인지 평등 분포 부하인지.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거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는 거네요. 전압 강하 IL, 그죠? 전압을 나타내는 거고, 이거는 전력을 나타내는 거죠. I제곱 R이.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쓰는 거니까 우리가 부하가 보면 말단에 거의 집중되어 있는 걸 쓰는 거잖아요. 우리가 쓰는 게 다 그렇잖아요. 평등 분포 부하. 이건 좀 특이한 거니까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2분의 1, 3분의 1. 부하가 이렇게 선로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평등하게. 그죠? 말단 집중 부하는 이렇게 있지 않고 끝에만 집중적으로 몰려 있다 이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많이 쓰는 공식을 쓰는 거고, 그죠? 이제 평등 분포는 널려져 있는 거니까, 자, 특이하게 앞에 이게 붙는다. 3분의 1, 2분의 1이. 그래서 전압 강하는 2분의 1, 전력 손실은 3분의 1이다. 그럼 암기하셔야 되는 거죠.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란 무엇인지 쓰라 그랬는데, 자, 내용을 아는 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속류를 이렇게 속류를 차단할 수 있는 최고의 교류전압, 최고의 교류전압, 교류전압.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자면은 피뢰기 양단 있죠. 피뢰기가 있으면은 이게 피뢰기라 그러면 LA 피뢰기라 그러면 피뢰기 양단에 여기에 걸리는 걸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인가되는 상용주파 이렇게 써요. 상용주파는 상용주파수 얘기하는 거죠. 상용주파수의 최대 전압, 근데 이게 뭐로 나타난다? 실효값이다. 이렇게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용주파수의 최대 전압. 쉽게 얘기하면 여기 상용주파수의 최대 전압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이 정상적인 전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전압이에요. 정상적인 전압. 그죠? 피뢰기가 이제 번개를 쳐가지고, 그죠? 낙뢰가 일어나가지고 일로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빠져나가는데 정상적인 이 전류의 흐름, 전압, 그죠? 정상적인 전기는 일로 빠져나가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빠져 방전되더라도, 그죠? 나가더라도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우리가 쓰는 전압이 있으면 그 전압까지만 여기 흘려보내고 그 전압 이하로는 떨어지게 되면 방전을 하지 말라 이런 얘기죠. 그래야지 이게 안 딸려나가죠. 그러니까 속류를 차단할 수 있는, 이 속류라는 게 우리가 일상 쓰고 있는 전기를 얘기하는 거죠. 보통 쓰는 전기. 평상시에 노멀할 때 흘러가는 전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식은요, 우리가 변압기 용량을 구하는 건데요. 변압기 용량. 이 변압기 용량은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냐면, 여기 이제 역률분의 설비 용량 곱하기 수용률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설비 용량이 얼마예요? 1000kW. 1000. 그죠? 그 다음에 수용률이 얼마래요? 수용률이 0.5라 그랬죠. 그럼 곱하기 0.5를 하고, 그 다음에 부하 역률이 0.9죠. 0.9. 이거를 계산하면 나오겠죠. 그냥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어떻게 되나? 1000에다 0.5, 1000에 0.5면 얼마입니까? 1000 곱하기 0.5, 0.5는 2분의 1이니까 500이 되겠죠. 이거 우에가. 이게 계산하면 우에가 500이 될 거고. 그러면 500 곱하기 0.9니까 이거는 10분의 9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 없어지고 50 곱하기 9가 되겠네요. 그러면 50 곱하기 9면 450 이렇게 나오겠죠. KVA 이렇게 나오겠네요. 계산 제대로 한 거 맞죠? 틀리면 얘기해 주세요. 어쨌든 계산기 두드리면 나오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수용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